주말이라서 집에서 쉬고 있다가 수원역에 막국수가 진짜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사실 버스를 타면 수원역은 금방 도착하는 거리지만 오늘은 날씨도 좋아서 수원역까지 한번 걸어가 봤습니다. 매일 다니던 길이지만 버스가 아니라 직접 발로 골목골목 걸어보니까 옛날에 내일로 여행하던 기분도 들고 신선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라도 이렇게 일부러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면 진짜 새삼 새롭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 이게 다 이게 도통한, 어? 그지? 초월한.
모든 거를 초월한 것 같은 강아지.
아주 길가에 있는데도 짖지도 않고 모든 걸 초월한 듯한.
<laughs> 사람이 와도 아는 체도 안 해.
내가 본받고 싶다. 어, 본받고 싶어. 그지 않아? 저 태종 집 색깔 어떻게 하면 좋아?
아, 저 맨션 색깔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파란색에 분홍색 띠 두 줄. 근데 더 예쁜 거는 사실 저기 버들나무?
수양버들.
수양버들나무가 굉장히 예뻐요. 봄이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수원 사는 분들이면 세류동의 여기 하천길도 한번 꼭 걸어보셨으면 좋겠어요. 혼자 운동하기도 좋고 데이트 코스로도 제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걷다가 힘들면 앉아서 쉴 곳도 있습니다.
잡사봐.
그렇게 1시간을 걸어서 도착하고 전이 그렇게 별미더라고요. 에피타이저로 제격이고요. 막국수는 기름 잘잘 냄새부터 일단 고소하고 비빔막국수인데 담백하고 고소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수원역 로데오거리인데 사람들이
밖에 없어.
많이 있네요. 언제나 많아.
되게 많아. 건들건들.
언제나 많지 여기 사람들은. 덜렁덜렁.
썰렁썰렁.
근데 사람 진짜 많아요.
어머, 이거 봐.
오, 제주 밤바다.
특이야?
그런가 봐. 대박, 웨이팅도 있어.
이렇게 오늘 하루도 지나갔습니다. 평소에 차 타고 다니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서 골목골목 누벼보니 또 색다른 기분이더라고요. 내가 사는 동네에서 여행하는 기분 한번 내봤는데 나름 기분 전환 잘하고 온 것 같습니다.